석유화학 산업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 석유화학 산업의 사업 환경은 비우호적인 상황이 이어질 것입니다. 실적은 소폭 개선되겠지만 절대 수준을 고려할 때 전년 수준과 유사할 것으로 보는데요. 저조한 실적이 지속되면서 높아진 재무 위험이 완화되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등급 전망은 부정적이라고 봅니다. 올해 석유화학 산업은 공급 확대, 납사가격 상승, 수요 위축, 삼중고를 겪으면서 사상 최악의 업황을 기록하였습니다. 중국 중심의 신증설로 공급이 늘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원유 공급 문제가 확대되면서 유가와 납사 가격이 급등하였습니다. 올 4월 이후 NCC 가동률 하락으로 납사 가격이 하향 안정화되는 모습이 나타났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가 위축되었는데요. 올 3월 중순 이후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고수하는 가운데 주요 도시인 상하이, 베이징 등을 봉쇄하여 역내 수요가 감소한 것이 큰 영향을 주었죠. 2분기 이후에는 세계 각국의 가파른 기준금리 인상 등으로 경기가 하락한 것이 수요에 부정적으로 작용하였습니다. 이러한 업황 하락으로 주요 화학 제품의 스프레드가 급락하였습니다. 범용 폴리머 제품인 PE, PP 스프레드가 BEP 수준을 기록을 하였고요. 2021년 견조한 스프레드를 기록했던 ABS 역시 스프레드가 축소되었습니다. 방향족은 2분기 이후 스프레드가 반등했는데요. 휘발유 블렌딩용으로 사용하고자 하는 수요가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다만 드라이빙 시즌 종료, 유럽의 정유사 파업 종료 등으로 방향족 스프레드는 4분기 들어서 저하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주요 제품 마진 약세로 인해서 롯데케미칼, 여천 NCC, 대한유화 등 주요 NCC 업체가 분기 적자를 기록하는 등 화학사 실적은 사상 최악을 기록했습니다. 내년에도 어려운 사업 환경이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우선 공급 측면에서 2023년 에틸렌 신증설 물량이 올해보다 줄어들겠지만 여전히 수요 순증분은 상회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PX는 중국의 일부 프로젝트들이 지연되어 2023년 신증설 물량이 올해보다 더 많을 전망이어서 공급 압박이 클 것으로 예상합니다.
수요 측면에서 중국의 봉쇄 정책 완화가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중국이 경제 저성장, 제로 코로나 지속에 따른 국민들의 피로감 등을 감안하여 제로 코로나에서 위드 코로나로 정책 노선을 선회하면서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등 일부 대도시들이 방역 정책을 완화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노약자층의 낮은 백신 접종률 등을 감안할 때 방역 정책이 완전히 완화되는 시점은 2분기 이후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만 중국 봉쇄 조치 완화에도 불구하고 경기 침체 영향을 감안할 때 수요 개선폭은 제한적일 것으로 봅니다. 이러한 수급 전망을 감안할 때 하단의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에틸렌, PX 가동률은 모두 하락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한편 한국기업평가는 내년도 유가가 배럴당 80에서 110달러 구간에서 등락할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가격 수준을 고려할 때 납사 가격은 여전히 원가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공급 과잉, 높은 수준의 유가 전망 등을 감안할 때 대부분의 석유화학 제품 스프레드가 저조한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보고요. 가성소다 등 일부 제품만 타이트한 수급하에 양호한 스프레드를 나타낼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제 실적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 NCC 업체들의 실적은 올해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납사 가격과 제품 가격이 하향 안정화되면서 부정적 lagging 효과는 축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중국의 봉쇄 조치 완화에도 불구하고 경기 침체로 인한 수요 부진 가능성이 높아서 유의미한 수준으로 실적이 개선되지는 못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재무 안정성 개선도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투자 계획이 조정될 가능성이 있고 자산 매각 내지 유상증자를 통한 자본 확충 가능성이 있지만 현금 창출력이 제한적 개선에 그칠 전망이어서 재무 부담이 완화되긴 어려울 것입니다. 비우호적인 사업 환경 하에 저조한 실적이 이어지고 저하된 재무 안정성이 지속될 전망이어서 내년도 석유화학 업계는 신용도 하방 압력이 높을 것입니다. 올해 실적 부진, 재무 안정성 저하 등으로 롯데케미칼, 여천 NCC의 등급 전망을 부정적으로 변경하였는데요. 내년에 유의미한 실적 개선 또는 재무구조 개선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신용등급 하향 조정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3년에는 중국의 코로나 정책 완화 시점과 그에 따른 수요 회복 수준, 업황 반등에 기반한 현금 창출력과 재무 안정성 변동 수준을 중점적으로 모니터링할 계획입니다.
주요 크레딧 이슈는 세 가지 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023년 석유화학 업계 신용도의 주요 이슈인데요. 내년 석유화학 업계 업황은 수요 회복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수요가 중요한데요. 중국이 최대 석유화학 제품 수입국으로 국내 석유화학 업체들의 수출 물량 중 상당량이 중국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2022년 10월 제로 코로나 정책을 고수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아무래도 제로 코로나로 인해 경제 성장이 저하되고 사람들의 피로감이 누적되어 곳곳에서 시위가 일어나는 등 사회 전반의 혼란이 이어지다 보니 올해 12월부터 방역 정책을 점진적으로 완화하고 있습니다. 당초 예상보다 방역 정책 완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 내년 2분기 이후에는 코로나 정책이 완전히 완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향후 중국의 코로나 방역 정책 완화 속도와 그에 따른 수요 증가 수준에 대해 모니터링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내년에 경기 침체가 석유화학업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저희 생활 곳곳에서 플라스틱 등 석유화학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 석유화학업의 업황은 세계 경기에 연동되어 있습니다. 이에 경기 침체로 인한 수요 위축은 석유화학업에 부정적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신증설로 공급이 늘고 납사 가격이 높은 상황에서 경기 침체로 인해 수요까지 부진해지는 경우, 즉 올해와 같은 상황일 텐데요. 화학사들은 상승한 납사 가격 부담을 적시에 그리고 충분히 판가 전이하기 힘들어집니다. 마진이 줄어들면서 수익성이 저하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석유화학 업황의 V자 반등 가능성입니다. 석유화학업은 경기순환 산업이고 실제로 화학사들의 실적도 업황에 따라 변동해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번 하락 사이클이 지나면 과거와 같이 상승 사이클이 오면서 이전 수준의 호실적을 기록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저희는 향후 V자 반등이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주요 수출처인 중국이 적극적으로 신증설을 진행하면서 석유화학 제품 자급률이 상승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신증설 계획을 감안할 때 2025년에 중국의 주요 석유화학 제품 자급률은 60에서 80%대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급률이 상승하면서 중국의 석유화학 제품 수출이 늘고 있는데요. 향후 세계 석유화학 제품 수출 시장에서 중국의 비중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특히 중국이 최근 구축하고 있는 COTC 시설의 경우에 납사보다 저렴한 원료 사용이 가능한 설비여서 국내 석유화학 제품 대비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며 수출 물량 확대를 가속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국 자급률 상승 외에 보호무역 기조가 확산되면서 인도 등 주요 석유화학 제품 수입국들이 수입 규제 조치를 강화할 가능성, 또 공급 이슈로 인해 고유가가 지속될 가능성, 그리고 2025년 이후 정유사들의 공급 확대 가능성, 이런 것들을 모두 종합해 볼 때 중장기적으로 V자 반등은 힘들고 국내 주요 업체들의 실적도 직전의 호황기였던 2015년부터 2018년 수준의 그런 실적을 기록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